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오일 여름하늘티비입니다. 선수핑에 함박눈이 내려서 눈이 조금씩 쌓이고 있네요. 제가 일정이 없던 벌써 체류기간이 보름이 됐습니다. 예. 혹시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연장을 했는데 아직 좋은 소식도 없고 어제도 뭐 특별히 영상이 올라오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뭐 제가 푸야를 꼭 눈으로 보면 너무 행복하고 기쁘겠지만 음, 제 심정은 지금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푸야의 검사 결과, 현재 상태, 현재 정확하게 어디 비전시 구역에 있으며 저 건너편에 있는 건 맞는 건지 그게 제일 궁금하고요. 예. 저희 푸덕이 이모님들이 생각하는 어, 바라보는 마음이랑 뭐 같죠. 저라고 뭐 일반 삼촌일 뿐인데 어쨌든 여름하늘티비 우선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